아니, 기저귀 언제 떼요?
아, 때 되면 다 해요.
때 되면 다 한다? 5살 코앞에 기저귀 뗀 <laughs> 아가들 순탄하게 기저귀를 뗀 엄마들의 그 경험담 재미없지 않나요?
할 거 안 할 거 다 해보고.
39개월 4 바뀌기 전에 정말 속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제 안녕. 너는 팬티 온다.
리둥이TV. 안녕하세요, 리둥이맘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연이 엄마입니다.
저희가 이런 육아 정보에 관한 영상을 굉장히 오랜만에 찍고 있는데요. 그동안 좀 변화가 있었죠? 시연이 맘이 네이버 육아 인플루언서가 됐습니다. 꿀떡맘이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더보기란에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팬하기 눌러주시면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굉장히 늦게 한 케이스예요. 요즘에 굉장히 빨리 한다고 하는데
맞아요. 두 돌쯤엔 할 줄 알고 두 돌 되기 전 여름에 변기약 개론 수준으로 변기를 총 정리를 해서 샀는데 되게 부끄럽게도 아기가 39개월에 뗐어요.
배변 훈련은 언제 하는 게 좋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저희가 시했던 다양한 시도와 방법들 그리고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통 빨리 하면은 18개월, 두 돌에서 한 세 돌 사이에 많이들 하고요. 한 48개월 지나서까지 안 하면은 소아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너무 이른 시기, 두 돌 전에 하면은 애기랑 언어 소통이 잘 안 되는데 하게 되면은 내가 쉬가 마렵다 이런 거를 자유롭게 표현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너무 또 이른 시기는 하면 좋지는 않고 언어가 어느 정도 발달되고 한 28개월 이쯤이 딱 좋은 것 같아요. 28에서 30개월 그쯤에서 제일 많이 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기상으로는 여름이 가장 좋아요. 겨울이나 좀 날씨가 추워지면은 변기가 차가워서 앉았을 때 되게 그 느낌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비데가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laughs> 그래서 시연이 요즘 비데 맞어.
배변 훈련을 시작해도 된다는 신호를 아이들이 보내거든요. 일단 배변을 했다는 인지를 한 거를 행동으로 보여주거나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쉬가 마려워요. 쉬를 했어요. 기저귀를 갈아주세요. 이렇게 배변 활동을 했다는 거를 이제 표현할 수 있을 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배뇨 간격이 2시간 이상이 되면 양도 많아지고 그 텀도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기저귀를 불편해할 때가 있어요.
여기를 계속 긁고.
긁을 때, 불편하다고 할 때, 기저귀 벗고 싶다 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 그거를 부모가 보고 아, 얘가 이제 기저귀를 뗄 준비가 됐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기저귀를 떼는 단계를 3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변기와 친해지는 단계가 필요해요. 아기 변기를 주문을 해야겠죠. 성인 변기랑 똑같이 생긴 그런 변기도 있고, 뭐 내려가는 그 소리가 들리는 것도 있고, 약간 장난감처럼 만든 것도 있고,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장난감으로 애가 여기지 않게 그런 변기로 고르는 게 좋고,
오리변기도 있고. 유아변기를 어떤 걸 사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그 쫙 정리해 놓은 차트가 있어요.
그냥 블로그,
자, 여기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책, 놀이, 뭐 박물관 이런 거를 통해서 그냥 꾸준히 인풋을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응가하는 책, 뭐 소변 누는 책 이런 책을 읽어준다던가, 아니면 어린이집에서는 그 곰인형을 앉혀놓고 역할놀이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변기에 앉히고 쉬가 마려우면 얘가 가서 쉬를 하고 또 물을 내리고, 이거를 인형이랑 같이 약간 역할놀이를 한대요.
연습을 하는.
똥박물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수원에 있는 데로 갔는데 부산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온통 똥이에요. 똥과 <laughs> 변기로 되어 있어서 거기 갔다 오고 나서 일주일 만에 뗐어요. 그러니까 뭔가 효과는 있었어요. <laughs> 되나?
괜찮았어?
별로였는데 애기는 되게 좋았나 봐요. 변기 모양의 미끄럼틀이 있어. 근데 그런 식으로 애기한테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계속 인풋을 넣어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예쁜 팬티, 애기가 좋아할 만한 팬티를 사주는 것도 애한테 이제 관심을 끄는 방법 중에 하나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보호자가 변기, 그 화장실을 가는 모습, 그리고 형제자매가 화장실을 가는 모습을 자주 노출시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쉬를 하고 닦고 변기 뚜껑을 내리고 물을 내리고 이런 과정을 그냥 끊임없이 보여주면은 애가 그냥 나중에 자연스럽게 그 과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 다음 본격적인 훈련 단계인데요. 먼저 훈련에 앞서서 배변 신호를 어떻게 보내는지에 관해서 아이에게 알려주세요. 집에서만 얘네들이 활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관에서 보호자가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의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 초반 단계에서는 주기적으로 물어보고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 갈래? 이런 식으로 물어봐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잊어버릴 수 있거든요. TV를 본다든지 막 신나게 논다든지 이런 상황에서는 아이들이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TV 볼 때 소파에서 그렇게 많이 쌌어.
난 내 눈을 <laughs> 쳐다보면서 엄마 나 쉬 하고 해서 쉬를 했어, 바깥에서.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는 적절한 보상을, 칭찬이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이런 거를 사주면은 아이들이 더 신나게 변기에 쉬를 하게 돼요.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죠.
맞아. 말로도 칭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칭찬 스티커를 이용을 했거든요. 뭐 쉬를 한 번 하면 하나 붙이고, 응가를 하면은 뭐 두 개 붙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애기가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로 칭찬 스티커를 붙였고, 장난감을 사주기도 하고 하나씩 장난감을 뽑는 거 도전 의식을 갖게끔 해줬어요.
초기에는 성공하지 못할 때도 많거든요. 그럴 때 의기소침해지지 않도록 시도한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을 해줬어요.
배변 훈련을 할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배변 훈련을 하는 시기가 양육자나 아이 본인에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시기여야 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기관을 옮긴다거나 둘째가 생긴다거나 등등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는 시기는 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실수를 했을 때 부모가 당황하지 않고 어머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냥 덤덤하게 혼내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성공을 했을 때 보상을 해줄 때는 즉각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마지막 단계는 밤기저귀 떼는 거예요. 밤기저귀 뗐나요, 시연이는?
밤기저귀는 그냥 약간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데 얘 3일 이상 얘가 밤에 쉬를 안 한다 이러면 뗄라 그랬는데 이틀 안 하고 하루 왕창 하고 이러니까 <laughs> 뗄 수가 없는데 밤기저귀는 미리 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나중에 알아서 뗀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
나는 이제 언니야, 나는 이제 기저귀 안 해 이렇게 하고서 엄청 애가 뿌듯해했는데 밤이 됐는데 이제 기저귀를 <laughs> 채우려고 하니까 난 언니인데 왜 기저귀를 해야 돼? 정말 애가 물음표 가득. 밤에 잘 때는 저 쉬가 매려워요. 손들 수 없으니까 기저귀를 하고 자자 이렇게 겨우 수긍시켰어요. 왜 자기가 기저귀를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런 경우도 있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재운 다음에 밤기저귀를 채우는 경우도 있대. 저희는 딸은 이제 밤에 의사 표현을 해요. 깨가지고 나 쉬 마려워요. 그래서 얘는 곧 뗄 것 같아요, 밤기저귀를. 한 60개월 정도 됐는데도 못 떼면 그러면은 이제 소아과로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기저귀를 떼기 전에 궁금했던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남매 쌍둥이라면 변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세 가지 종류로 준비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오리 타입의 변기랑 그리고 일반 그 성인 변기랑 유사한 변기, 서서 소변을 볼 수 있는 변기. 사실 그 일반 가정에 그 세 가지 변기를 다 준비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반 이제 성인 변기랑 비슷한 유아 변기를 구매를 했고 아이가 이제 거기서만 소변 대변을 보게 했어요. 어린이집에서는 서서 소변을 보는 경우도 있고 앉아서 보기도 하는데 아이가 이제 앉아서 보는 걸 조금 더 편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은 괄약근 같은 게 아직 다 조절이 좀 안 돼서 대변을 보다가 소변을 보기도 한대요. 근데 저희 아이도 실제로 그랬어요. 아, 그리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남자아이 키울 때 이제 그 유아 변기를 사용한다면 꼭 그 성기를 눌러서 싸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사방으로 튀거든요, 이게. 대변을 쌀 때도 꼭 눌러서 이제 싸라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갑자기 소변이 나오는 경우가 한 두세 번 있었거든요, 최근에.
나 아는 사람은 맞았대.
안 돼!
그리고 뭐 한 가지 팁이라면 애기 변기를 애기 변기라고 하지 않고 형님 변기라고 칭했어요. 저는 이제 형님 반으로 갈 거니까 이제 형님 변기에다 싸야 돼. 기저귀에 싸면 baby야. 그래서 아이들이 되게 형님이 된 기분으로 변기에 앉는 것 같더라고요. 어린이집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 정말 쉽게 뗄 수 있어요. 조직 생활을 할 때에는 아이들이 다 가더라고요. 집에서 안 하는 애들은 많아도 보통 어린이집에서는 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아직 많아요. 어린이집에서는 싸지만 집에서는 안 싸는 아이들.
그냥 결정적 포인트. 내가 기저귀를 뗀 결정적 포인트.
하나 있었어. 카시트에서 쉬를 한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깔려 있었고 팬티를 입은 상태에서 쉬를 했는데 그 뒤로는 칼같이 가려요.
다 젖어. 칼같이.
<laughs> 그게 계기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상황을 만드는 엄마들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팬티를 입히고 기저귀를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줌을 쌌을 때 굉장히 불쾌하게. 근데 이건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긴 해.
시연이도 그거 한번 시도해봤었어. 막 소리 질렀어. 떼라고. <laughs> 정말 결정적 포인트가 이걸 벗으려 그래가지고 시연이 기저귀 불편하지? 그걸 오래 차고 있으면은 나중에 병원을 오래 다녀서 여기를 치료해야 된다고. 여기서 이제 세균이 자란다고.
겁준 거 아니야?
근데 애들이 이 나이 때 애들이 세균 바이러스 엄청 무서워해요.
맞아. 그래서 치카치카도 하고 그래, 우리는.
그래가지고 시연이는 그냥 계속 기저귀하고 오래 나중에 그냥 다니면 돼. 여기에다가 쉬를 하면은 뭐 오늘 마트를 가서 네가 원하는 장난감 3개를 살 거야. 이래. 그날 그렇게 얘기도 했어. 그러니까 그날 성공했어.
보상 때문에 성공한 거야, 그러면?
근데 약간 그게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 세균. 그리고 똥박물관도 갔다 왔고 이제 응가떼기 되게 어렵다고들 많이 하는데 기저귀가 다 떨어졌다 그랬어. <laughs> 기저귀가 엄청 연기했지 그날. 어떡해 어떡해 기저귀가 없어. 기저귀에 응가를 하자 그랬는데 그 기저귀에 응가를 안 하고 얘가 쉬를 해버린 거야. 근데 그 쉬를 갈아달래. 그러면서 마지막 기저귀를 걔가 써버린 거지. 그러니까 얘도 이게 진짜 마지막 기저귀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응가가 진짜로 밀고 나오고 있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못 썼어, 변기에다가. 그래서 아, 자기는 안 되겠다고. 근데 기저귀가 없다고 했는데 계속 막 시도를 하다가 결국에는 이 나오는 힘을 못 이겨가지고 변기에 딱 쉬를 했더니 엄청난 성취감을 딱 갖고 이제 다 불러 모았지. 다 볼 때까지. 그래서 변기에서 <laughs> 요거 응가 안 보세요 이러고 사진 진짜 사진 있어.
맞아. 사진 올려드릴게요.
평소에는 엄청 뛰면서 이렇게 막 하는 애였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앉아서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응가떼기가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많지만 이 방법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세균벌레.
소변은 세균벌레, 응가는 너한테 맞는 기저귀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없다.
이제 기저귀는 동생들이 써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사실 시기가 너무 늦어지면 아이들한테도 스트레스가 된대요, 이게. 왜냐면 스스로 배변 통제를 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보통 유치원을 입학하기 전에는 꼭 떼라고는 해요.
또 있고.
유치원을 가면은 너는 왜 기저귀를 해? 이렇게 좀 놀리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 3월 이전에 많이 떼라고 해요.
뗀 후에도 어느 정도 그 유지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전해에 떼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둘이잖아요. 서로 경쟁하듯이 변기를 썼어요. 한 명이 싸면 나도 쌀래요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상황에서 시연이가 옆에 있으면은 아, 너도 해봐! 이래대. 자기는 baby라고 <laughs> 방관했어요.
<laughs>
그럼 너네 해라.
그러면 기저귀를 뗀 후에는 정말 좋을까요?
난 좋았어. 항상 긴장해야 돼. 얘가 어디서 카시트에 실수하지 않을까, 바깥에서 실수하지 않을까, 막 체험농장 같은 데 갔는데 얘가 갑자기 엄청 더러운 화장실이야.
한참 긴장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럼 어떡하지? 항상 여벌옷을 들고 다녀요. 팬티, 바지, 휴대용 커버도 들고 다녔어요.
맞아.
그러니까 짐이 그만큼 많아지긴 하는데 기저귀 값으로 해방이 돼. 기저귀를 더 이상 사지 않아도 된.
맞아, 맞아. 기저귀 값이, 왜냐면 기저귀 값이 몸무게가 늘어날수록 비싸죠.
맞아.
바깥에서 갑자기 쉬가 마려운 거예요. 여자아이가. 기저귀를 입혀서 싸라 그랬어.
근데 남자는 화장실이 없어도 그냥 여기 통에다가 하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
되게 편, 완전 신세계라는데?
요즘에는 막 아이들의 의사를 되게 많이 존중하잖아요. 스트레스 주지 말자. 그래가지고 늦게 천천히 떼는 경우도 많은데 너무 늦게 떼면 <laughs> 맞아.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 죽어.
너무 늦게 떼면 기저귀 값도 만만치 않고, 맞아.
자, 이게 진짜 마지막이겠지.
한두 팩씩 비싸게 막 사는데 계속 사 그거를.
39개월에 뗐어요. 앞에 숫자가 안 바뀌어서 정말 다행이지.
37개월.
보살이 될 뻔했네 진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